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6월 25일 수요일 대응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요일의 종가는 횡보의 움직임 보합으로 끝이 났고 67,500원의 장 마감이 되었죠. 여기를 조금 자세하게 확대해 볼 필요가 있고 이미 기술 이전에 대한 플랫폼으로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저점 매수 잘하고 고점 매도 분할로 여러분들 제가 5차 라인까지 설정해서 재료에 대한 보고서 1분기에 안내를 드렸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이제 2분기가 시작됐고 여기 자세히 보시게 되면 물량이 굉장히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뚫어나갈 때는 저항이 되겠지만 돌파하고 난 후에는 지지라인 그리고 5일 이평선의 꼬리를 달고 있죠. 절대 여기 구간에서 이제 떨어지지 않는 데이터 값이 산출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이미 엄청나게 선반영이 되면서 올라갔고 여러가지 재료의 이슈가 돌파되는 과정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나오는 차익 실현, 외인의 보유 비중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엄청 많죠. 외인의 보유 비중이 이미 수익을 만들고 홀딩했던 여기서 매도를 끌어내고 지금 시장이 완벽하게 살아났기 때문에 다른 종목의 분산 투자를 꾸준하게 하는 이 과정이라는 거예요. 이게 시장이 살아났을 때 전형적인 바이오 종목의 패턴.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종목에 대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의 재료 소멸이 아니라는 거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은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중요 정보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겠죠. 코스피가 이 3000 지수를 넘어서면서 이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가 완벽하게 되고 외인의 순매수가 엄청 들어오면서 국내 주식 시장이 저는 아직 멀었고 제자리를 찾았을 뿐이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6월 23일 월요일날 제 영상을 보셨죠? 오후 9시 57분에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24시간 언제든지 자동 발송으로 여러분들 준비할 수 있도록 체크해 놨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6월 24일 화요일에 정확하게 주식연구소 김선재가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30분 전에 8시 30분 종목명 딥마인드 23310 매수 타점 3,500원에서 매도 4,450원 1차 매도 안전하게 25% 수익 만들어 가시고 부분 익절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분할로 움직이셔야 되고 추가 타점 문자를 또 드리겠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보내드렸죠. 전세계 이 스테이블 코인이 상용화가 되면서 국내에서도 정부 정책 발표가 상승에 완벽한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코스피 지수가 오늘 여러분들 갭상승을 하면서 엄청나게 2.36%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우리 딥마인드 역시 마찬가지겠죠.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6월 24일 오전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완벽한 상한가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전하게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6월 24일 화요일 딥마인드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제가 25% 부분 익절하십시오. 추가 문자는 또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010-7671번에 1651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일괄 발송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고 우리는 언제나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죠. 그동안 정보가 자료가 좀 부족하셨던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미 천여 분이 사실 좀 넘었고 갖고 계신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중복 문자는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나도 조금 관심이 있고 매일매일 급등 수익 나는 주식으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좀 도움이 되고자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굉장히 중요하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매수는 기술이라고 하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제가 안전하게 25%의 부분 익절에 대해서 그리고 추가 문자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내 상황, 비중, 평단 모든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매일매일 받아보시다가 언제든지 편하게 여러분들 매수 매도에 반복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010-7671-1651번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요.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24시간 언제든지 수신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8시 30분에 장 시작 전에 꼭 내용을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을 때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 3조 2천억의 우리 ABL 바이오예요. 가지고 있는 이 기술 이전에 대한 플랫폼으로 완벽하게 상승을 했고 실제로 오늘 같은 경우 제가 고스란히 설명드렸죠. 외인의 자금을 빼고 있다. 14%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거래량은 많은 거래량은 아니에요. 올라갈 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수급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담아냈던 구간이 바로 외인들. 그 와중에 여기 또 담아냈죠. 기관, 금융투자, 투신. 중요한 부분은 차익 실현이 나오고 오랫동안 보유를 했기 때문에 연기금도 빼는 건데 일별 주가를 보시면 정말 뭐 작두 타도 돼요, 여러분들. 패턴이 항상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빠졌는데 담고 프로그램으로 평단을 맞춰놨잖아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똑같은 움직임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량 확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떨어지는 물량들을. 그러면서 다시금 재료가 동반되는 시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보고서 여러분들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기본 가이드가 될 겁니다 라고 설명을 꾸준하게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이미 코스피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저도 17년차 증권맨 출신 그리고 주식 전문 유튜버로 우리 ABL바이오 주주님들 만나 뵙고 있는데 4년 만이에요. 오랜만에 뭐 전쟁 이슈도 돌파를 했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외인의 순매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여러분들 ABL바이오 절대 재료 소멸은 아닙니다. 아직 올라갈 길이 멀기 때문에 더 완벽한 자리 형성, 이미 신고가를 기록하고 이렇게 폭등을 했던 자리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의 막강한 재료라는 거예요. 외인이 떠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제가 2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는 일정에 대한 모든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구간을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선반영이 되면서 쭉 치고 올라가고 하방 압력 받을 때 멘탈이 흔들리시지 않을 수 있다. 야, 이거 벌써 재료 소멸인가? 이거 다른 거 갈아타야 되나? 여러 가지 오만 가지 생각이 들어요. 저도 매매를 하는 사람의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 보고서를 통해서 선반영이 됐던 구간에서 과정이 이제 계속해서 도래를 하죠. 여기 뉴스 내용 잔뜩 나와 있어요. 이러한 내용의 일정을 체크하시게 되면 또 한 번에 쭉 올라가는 자리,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러한 7월의 일정이 보고서에만 12번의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보고서 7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오는 자료라는 거. 제가 땡땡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분석하고 만들 줄 알고 한 장의 페이지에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에이비엘바이오 계속해서 1분기 수익 많이 만들어 가셨잖아요. 2분기의 구간 7월 한 달, 이제 그리고 3월은 영업이익이 나오죠. 이러한 구간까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3월 건 아직 안 나왔습니다. 8월 거죠. 3분기 영업. 지금 이 구간에서 현재 67,500원 구간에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1차부터 이 투자 전략 보고서를 5차 라인까지 정리를 해놨고 이 보고서까지 두 장의 페이지를 여러분들 꼭 체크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한 끗 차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꼭 내가 매도하게 되면 쭉 하방 압력 받고 이거 매수해서 들어갔더니 하방 압력 부분 익절 잘했다, 나도 수익 좀 봤다 했더니 연일 또 2연상 3연상 나오는 게 주식이라는 거예요. 바로 정보와 자료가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그리고 나 혼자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의 생각과 주식 전문가의 생각을 살짝 더해 보십시오. 당연히 무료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모두 드리는 거니까 받아가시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7671-1651번 남겨놔드렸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AB라고 앞글자 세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이 두 장의 페이지 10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되고 여러분들 24시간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 살펴보실 수 있도록 부담 없이 자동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AB라고 세 글자 010-7671-1651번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무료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7월의 일정 12번 하방 압력 몇 거래일 나왔다고 재료 소멸이다, 다 떨어졌다, 절대 그런 구간 아닙니다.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200여 분이 넘었고 지금 촬영 중에도 이렇게 입장 요청 주셨는데 빠르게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실시간 시황, 에이비엘바이오의 타점, 그리고 추천 종목까지 지금 시장이 살아났을 때 절대 이런 구간 놓치면 안 되겠죠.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제 영상 하단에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남겨놔드렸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엄청나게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어요. 그럼 여기 제가 안내드렸던 구간 바닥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정확한 여기 마지막 바닥과 5일 이평선 그리고 뚫어나는 과정의 일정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선반영되는 자리 과정이 나올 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박 나십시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